네, BBTV 김진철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많은 분들이 고생하고 계신 목디스크, 경추 디스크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은 이 목디스크에 대해서 이 용어는 익숙하신데 정확하게 어떤 질병인지 모르고 계신 분들이 좀 많습니다. 우선 일반적으로 이 경추 목은 총 일곱 개의 경추 목뼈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사이가 디스크라고 하는 어떤 물질로 인해서 분절별로 조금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 디스크라고 하는 이 물질은 구십 퍼센트가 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게 쓰면 쓸수록 결과적으로 이 디스크의 퇴행성 변화가 되면 디스크에 있는 물이 마르게 되고 거기에 지속적인 하중이 가해지면 이 디스크가 보통 뒤로 좀 빠지게 되는데, 이 뒤로 빠진 디스크가 터지거나 아니면 뒤로 빠진 디스크가 뒤에 있는 목 경추신경을 자극을 하거나 누르면 증상이 통증이 생기게 되는데 이 증상을 목디스크성 통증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목 경추 뼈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지속적인 하중을 과하게 받게 되면 뒤로 빠지는 압력을 받게 되면서 순간적인 힘이 너무 가, 과하게 갈 경우에는 디스크가 터지게 되시는 거고, 아니면 디스크가 지속적인 압력을 많이 받게 돼서 퇴행 변화가 빨리 돼서 디스크에 있는 물이 말라서 뒤로 간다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뒤에 있는 목신경을 누르게 돼서 통증이 생기게 되겠습니다. 일종의 보면 어떻게 보면 갑작스럽게 터지는 경우를 빼면 약간 목 경추의 퇴행성 변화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일자목이랑 그 다음에 목 디스크는 직접적인 연관은 없습니다. 일자목이 사실상 목 디스크를 반드시 유발한다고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거는 아니에요. 하지만 일자목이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정상적인 앞으로 나와 있는 전만 C자형 커브가 소실된 경우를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 소실의 단점이 뭐냐면 목 디스크 총 일곱 개에 각각 하중이 골고루 실려야 되는데 일자가 되면 될수록 특정 디스크의 하중을 많이 가게, 가하게 됩니다. 이랬을 경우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보다 더 많은 일을 시키기 때문에 목 디스크의 퇴행 변화가 빨리 올 수 있고, 아니면 목 디스크의 하중이 순간적으로 특정 디스크에 과하게 갈 경우에는 이렇게 목 디스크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일자목을 가지신 분들이 이런 목 디스크에 걸릴 가능성은 좀 높아지겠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자목을 가지신 분들이 목 디스크성 통증이 발생되실 확률이 높아지시기 때문에 일자목을 예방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일자목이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환자분들의 평상시의 자세, 특히 꾸부정하고 목을 빼고 있는 자세를 장시간으로 취하고 계신 분들이 이 변화가, 일자목의 변화가 나타나기 때문에 평상시에 오래 앉아서 일을 하시거나 책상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 자세를, 한 자세를 오래 유지하지 않는 게 가장 핵심이게 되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한 시간 정도 연속적으로 공부를 하시거나 근무를 하신 이후에 잠깐이라도 좋으니까 브레이크 타임을 가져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외에도 일하시거나 앉아서 공부하실 때 중간에 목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것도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시고요. 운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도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 많은데 당연히 목 디스크도 운동을 하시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하지만 목을 특별히 강화시키는 운동이 아닌 몸의 코어를 전체적으로 강화시키는 운동을 하게 되시면 그로 인해서 좋은 자세를 취하실 수가 있게 되고, 결과 좋은 자세를 취하면 목을 빼는 자세를 덜 할 수 있기 때문에 목의 피로감이 덜 쌓이게 되고, 이로 인해서 목 디스크를 예방할 수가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목 디스크 있는 분들이 하시는 유산소 운동 역시 목 디스크 증상을 조절하는데 도움이 되시기 때문에 뛰시는데 무리가 되지 않는 분들은 지속적인 유산소 운동 역시도 도움이 되겠습니다.